요즘에는 코로나 시대라 다들 마스크를 쓰고 다녀서 그런지 솔직히 눈만 이쁘면 거의 다 초미녀들처럼 보인다. 그래서인지 길거리에는 부쩍 미녀들이 늘어났다고 느낀다. 그중 정말 마음에 들어서 말 걸어보고 싶은 사람들도 몇몇 봤지만 아무래도 출퇴근길이라 사람이 바글바글한 곳이다 보니 괜히 말 걸면 방어적으로 나올 게 예상돼서 말을 걸지 않게 된다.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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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마음에 들어서 그러는데 번호 좀 알 수 있을까요? 번호 좀 알려주세요. 아, 갑자기 말 걸어서 놀라셨죠? 등 여자에게 말걸 대화거리를 혼자 상상하면서 혼잣말을 몇 번씩 해본다. 그렇게 오늘도 아무것도 못하고 혼자만의 멘트와 상상에 빠지며 집에 오게 된다. 외로워서 여러가지 연애에 관한 유튜브들도 찾아보면서 소개팅 어플을 사용해보라는 추천을 몇몇 채널에서 받게 된다. 실제로 연애 관련 유튜브 영상을 시청하면 소개팅 어플 한번 써보라는 식의 광고가 종종 뜨긴 한다. 또 이런 채널들은 소개팅 어플로도 충분히 연애에 성공할 수 있다고 말한다. 내가 처음 사용해본 어플은 이응피읍이었다. 평점은 사 점 일 점. 보통 괜찮고 좋은 어플이면 네 점 후반대일 텐데 사 점 일 점이다. 뭔가 단점이 있을 거라 생각이 들었다. 그래도 이런 거 한번 경험해보면 또 재밌을 것 같았다. 겸사겸사 연애를 성공하지 못하더라도 이런 경험을 바탕으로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만들 수 있을 좋은 소재거리라는 생각도 들었다. 일단 위피는 결론부터 말하자면 너무 현질 유도를 많이 한다. 사진, 별명, 전화번호, 취미, 자기소개 등 사적인 정보를 먼저 적어두고 회원가입을 한다. 목소리를 녹음하는 것도 있었는데 나는 일단은 하지 않았다. 솔직히 회원가입을 하는 순간에는 되게 설렜다. 승인 신청을 기다리는데 한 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았다. 하루에 다섯 번인가? 랜덤으로 다수의 이성을 매칭시켜준다. 그 중에서 마음에 드는 사람을 킵해 놓을 수 있고 프로필을 열어보는데 젤리 두 개 네 개 위피에서 쓰이는 돈 단위이다. 메이플로 치면 메소 같은 거. 대화를 신청하는데 젤리 네 개인 거. 그리고 대화를 신청하고 나면 상대방 여자들이 내 프로필을 확인하고 내가 마음에 들면 대화를 받아주고 마음에 안 들면 거절하거나 잠수를 탄다. 내가 여자가 아니어서 여자도 이렇게 남자 프로필 여는데 젤리, 대화 거는데 젤리 내야 하는진 모르겠다. 마음에 드는 여자한테 말 한번 걸어보려면 대략 팔천 원 정도를 무조건 써야 한다. 그 여자가 나를 무시하거나 차단하면 팔천 원은 그냥 날아간다고 보면 된다. 그리고 다수의 이성들에게 내 프로필을 노출시켜주는 시스템이 있다.
이거는 젤리 여덟 개를 내야 했다. 이걸 해봤더니 내 프로필의 총점은 이 점 칠 점인가 나왔고 나를 마음에 들어하는 사람이 두 명 있다는 메신저를 받게 됐다. 처음에 회원가입하고 자동 추천에 뜨는 엄청 예뻐 보이는 사람한테 말을 걸어봤을 때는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무시를 해서 젤리만 엄청나게 날렸었는데 프로필 노출을 통해 매칭된 여자들은 나를 마음에 들어해서 그런지 어느 정도 대화가 오갈 수 있었다. 물론 이 여자들한테 말을 걸려면 젤리를 또 결제해야 했다. 하지만 둘 다 내 눈에는 별로였다. 나는 대략 삼만 원 정도를 쓰고 나서 이응피 없는 손절을 쳤다. 손절한 이유를 서술하면 먼저 과금 유도가 메이플급이라는 것이다. 프로필을 구경해보는데도 젤리를 받아 처먹는다. 대화 한마디 걸고서도 그 여자에게 내가 심사를 받아야 하는 게 매우 마음에 안 들어. 그리고 젤리 회수용 낚시 계정도 종종 있는 것 같았다. 이응피읍 어플 관련 알바라고 들었는데 이쁜 여자 사진을 걸어놓고 대화 거는 젤리만 받아먹고 계속 답장 없이 무시하는 것이다. 진짜 대화를 몇 마디 나누기가 무척 어려워서 여러 대상에게 많이 대화를 걸어서 그 중에서 대화가 이어지는 사람과 쭉 대화를 하려고 계획을 잡았는데 그러기에는 너무 돈이 많이 깨진다. 또 이런 어플은 이미지 자체가 좀 불순하고 안 좋다. 그래서인지 여자들 자기네들도 심심하고 외로워서 어플을 시작했으면서 상당히 자기 방어적이다. 또 어플은 만나기 전에 얼마든지 남자들이 얼마든지 프로필 사진을 사기칠 수 있어서 여자들의 눈이 매우 높은 것 같았다. 다른 남자들 프로필 사진을 봤는데 연예인에서 인스타 셀럽 느낌의 푸사기들이 좀 많았다. 그런 사진 존잘남들이 여자 한번 어떻게 해보고 싶어서 이쁘다고 칭찬을 엄청나게 해주니까 나이 삼십 대 초중반 넘어가고 그렇게 이쁘지도 않은 돼지 같은 연애시장에서 경쟁력도 없는 여자들 현실 파악 못하고 공주병 걸린 것 같았다. 그런 별로 매력적이지도 않은 애들한테 내가 여태까지 쏟아부은 젤리에 대한 투자 비용 때문에 언제라도 차단 당할까봐 조마조마하면서 마음에도 없는 칭찬을 해야 한다 생각하니까 너무 별로였다. 그래서 이응피 없는 삼만 원 정도 써보고 삭제했다.